리니지2M이 24일 11시 정식 출시 이후 최초의 신규 서버 바이움을 오픈했습니다. 바이움은 기존 서버와 다르게 기기 등록을 한 유저만 접속할 수 있는 신규 서버입니다. 즉 일반적인 유저 기준으로 한 명당 한 개의 계정만을 운용할 수 있고, 이에 따라 불법 프로그램이나 작업장에 대한 원천 봉쇄가 이뤄질 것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풍요의 시대 업데이트와 함께 신규 클래스 창클래스의 등장이 이루어졌으므로 신규 클래스를 플레이하면서 기존의 다른 유저와의 격차를 걱정하는 복귀 유저나 신규 유저의 입장에서는 새로운 선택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뿐만 아니라 바이움 서버 오픈과 함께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해 더 빠른 성장을 돕고 있습니다. 신규 서버 바이움만의 혜택을 정리해봤습니다. 우선 7월 8일까지 바이움 서버의 캐릭터 생성만 해도 우편을 통해 희귀 클래스 획득권과 아가시온 획득권을 한 개씩 받을 수 있습니다. 해당 획득권은 40레벨 달성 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40레벨 업적 달성을 통해 희귀 클래스를 하나 제공하기 때문에 추가적인 클래스 체인지나 컬렉션, 합성 등을 노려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원활한 레벨업을 돕기 위해 경험치 부스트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마찬가지로 7월 8일 전까지 바이움 서버는 경험치 20% 버프 효과가 적용되어 타 서버보다 빠른 레벨업이 가능합니다. 이와 함께 오전 9시, 오후 12시, 오후 9시에 더 푸짐한 푸시 보상을 받게 됩니다. 오전 9시에는 현재 이벤트 컬렉션이 진행 중인 풍요의 망토와 풍요의 반지, 그리고 50만 아데나와 아인하사드의 은총 500, 계승자의 모험상자, 계승자의 강화 주문서 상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오후 12시에는 50만 아데나와 아인하사드의 은총 1000개, 정령탄 2만개, 성장의 물약 2개, 계승자의 모험 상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후 9시에는 50만 아데나와 아인하사드의 은총 1000개, 축복받은 순간 이동 주문서 10개, 성장의 물약 2개, 계승자의 모험 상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계승자의 모험 상자에서는 계승자의 영약과 만찬, 성수가 제공됩니다. 즉, 타 서버에 비해 아데나를 꾸준히 제공하고 육성 초반에 가장 큰 도움이 되는 정령탄을 넉넉하게 지급하므로 빠른 육성이 가능해진 셈입니다.
추가로 사전 예약에 참여한 유저라면 TJ 쿠폰을 사용해 희귀 무기로 시작하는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TJ 쿠폰은 사용 시 일정 기간 내 강화 실패로 소멸한 아이템을 복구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지만 복구할 만한 아이템이 없는 유저라면 제작을 통해 희귀 무기나 희귀 방어구, 희귀 아가시온 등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풍요의 시대 업데이트와 함께 풍요의 성장 상자, 럭키, 브렘론의 시크릿 룸, 아덴의 푸르른 새싹 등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 중이므로 이를 통해 성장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보상을 손쉽게 챙길 수 있습니다.